안녕하세요. 기막힌 건강입니다. 계란이 완전 식품이라 좋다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혹시 이 말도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계란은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진다. 들어보신 분 계신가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된다고 노른자 빼놓고 드시는 분들 계신데요. 노른자에 콜레스테롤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혹시 마요네즈 어떻게 만드는지 아시나요? 마요네즈는 식용유와 식초를 넣고 섞어 만드는데 식용유는 기름이고 식초를 물이잖아요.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는데 이때 물과 기름을 섞는 유화제 역할을 하는 게 달걀 노른자예요. 이 말은 혈관 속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성분이 달걀 노른자에 들어있다는 거죠. 이러한 이유로 레시틴, 콜린은 고지혈증, 지방간, 복부비만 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돼요. 또한 콜레스테롤의 체내 흡수를 억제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노른자를 먹는다고 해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계란 노른자의 콜린은 뇌 기능을 촉진시켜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학교 가기 전 계란 후라이를 하나씩 줬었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계란을 먹으면 뇌 건강에 좋겠죠? 치매는 연구 결과 단순 뇌 질환이 아니라 장의 독소가 뇌로 올라가 인지력에 문제가 생기는 것으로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실제 장을 개선시키니 인지력이 개선되는 결과도 나오고 있고요. 계란과 함께 단순 유산균이 아닌 장 토탈케어 제품을 드시면 치매에도 도움이 되겠죠. 물론 과유불급이라고 하루 1대 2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계란뿐 아니라 모든 난황엔 이 효능이 있으니 다른 알들도 드시면 좋아요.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난 뇌혈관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레시틴보다 혈관 노폐물을 제거하는데 좋은 성분은 콩의 사포닌 성분입니다. 물론 음식으로 섭취할 경우 분자구조가 커서 흡수율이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두 성분을 드시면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 좋으실 거예요. 음식은 조리 방법에 따라 흡수율도 칼로리도 차이가 난다는 것 알고 계실 거예요. 계란은 후라이해서 드실 때 식물성 기름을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또 목청에 좋다고 날달걀 드시는 분들 계시죠? 저도 어릴 적 학교에서 달걀에 그림 그린다고 속이 빈 달걀 가져오라고 하면 아빠가 계란 귀퉁이를 젓가락으로 톡 쳐서 입으로 쏙 빼내 먹고 줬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생계란은 체내 흡수율이 약 50밖에 되지 않아요. 반면 익힌 계란은 약 90%로 흡수율이 높아져요. 왜 그러냐고요? 계란 흰자의 아비딘이라는 단백질이 비오틴의 흡수를 막거든요. 그런데 열을 가하면 이 단백질 성분이 변성되어 비오틴의 흡수력이 좋아져요. 너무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물이 끓은 후 최장 12분을 넘기지 않으면 좋아요. 참고로 반숙은 유정란으로만 해먹는데 물이 끓고 8분 정도 삶으면 감동란처럼 맛있더라고요. 좋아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껜 팁으로 계란에 들어있는 영양소와 없는 영양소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을 가르쳐 드릴게요. 완전 식품으로 알려진 계란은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비타민 B12, 비타민 D, 콜린, 칼슘, 루테인과 제아잔틴, 비타민 A, 비타민 E, 비타민 K, 철분, 아연 등이 함유되어 있어요. 반면 없는 영양소도 있는데요. 비타민 C, 식이섬유, 탄수화물이 들어있지 않아요. 탄수화물이야 과하도록 먹고 있지만 비타민 C와 식이섬유는 채워야겠죠. 물론 하나를 먹는다고 한 끼 권장량을 채울 수는 없지만요. 계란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는 토마토예요. 토마토는 익혀 먹을 때 흡수율이 높아지니 토달복 아시죠? 토마토와 계란을 볶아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도 채우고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이 항암 효과도 있고 맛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브로콜리예요. 브로콜리에는 칼슘이 시금치의 4배, 식이섬유도 들어있고요.
장 운동에도 좋으니 계란과 함께 드시면 부족한 영양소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피망이에요. 피망은 비타민 A, B1, B2 등이 있어서 계란과 함께 드시면 흡수된 콜레스테롤 배출에도 좋아요. 콜레스테롤 때문에 안 드셨던 분들이라면 피망과 함께 드셔보세요. 마지막은 새우예요. 새우랑 계란을 함께 먹으면 노화 방지에 좋은데 아까 계란에 콜린이 들어있다고 한 거 기억하시나요? 콜린이 뇌신경 활성화에 좋다고 했었는데요. 이 콜린이 새우와 만나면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이 생성돼요. 아세틸콜린은 뇌신경 전달 물질로 치매 환자들을 검사했을 때 정상인보다 70% 낮게 검출되는 성분이에요. 이 말은 레시틴이 충분하면 기억력, 사고력, 인지능력 및 정서 문제 개선에 도움이 되겠죠. 이런 이유로 치매 환자들에게 추천되는 게 바로 레시틴이에요. 아세틸콜린이 뇌신경 전달 물질이면서 부교감 신경 전달 물질인데 부교감 기능이 좋아지면 안구 건조 개선, 구강 건조 개선, 소화액 분비 개선, 위장 운동 개선이 됩니다. 혹시 콜레스테롤 걱정으로 노른자 못 드셨던 분들 계시면 하루 한두 개 정도는 이런 효과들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